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강의를 맡게 된, 저는 이제 소태에서 농사를 하고 있는 네, 셰프 출신 청년농부 허여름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아, 아, 농사하는 놈이, 농사하는 놈이 와가지고 뭐 강의한다고, 어? 뭐 하는 놈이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귀농하기 전에는 이제 저기 어디야, 강남에 있는 리츠칼튼 호텔에서, 그리고 동대문 엠버서더 호텔, 그리고 강서구에 있는 메이필드 호텔, 그리고 자랑 하나만 더 하자면 평창 동계올림픽 때도 이제 양양 선수촌에서 국가대표 전담으로 예, 있었습니다. 할랄 파티에 있었어요. 예. 그래서 제 자랑은 여기까지고요. 어, 오늘 아까 과장님께서 얘기하신 이제 힐링 푸드 얘기하셨죠. 어, 오늘이 딱일 것 같아요. 정말 건강한 음식들이에요. 어, 오이를 활용한 그 오늘 만들 소스는 차지키 소스예요. 어, 그리스에서 많이 먹고 있는 요거트 기반의 소스고요. 어, 샐러드라고 해야 될까요? 어, 오늘은 약간 요 pita bread에 껴서 먹는 샌드위치로 만들 건데요. 그리고 요 차지키 소스에 찍어 먹으면은 가장 이제 또 좋은 요리가 팔라펠. 어, 오이가 주 재료이기 때문에 좀 지난번 라구 소스 토마토보다는 좀 가벼워요. 그래서 제가 어, 오이를 활용한 핑거 푸드 하나 더 준비를 했거든요. 어, 담당자님은 모르세요. <laughs> 오늘 제가 그냥 서비스로 넣었어요. 어, 그러니까 네, 이렇게 총 네 가지를 하게 될 겁니다.
충주의 농업인과 함께해요. 땅과 하늘 모두 함께해요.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주는 충주시 농업기술센터.
자, 먼저 그릭 요거트로 이제 소스를 먼저 만들 거예요. 오늘 하는 요리들은 다 냉장고에 숙성을 한번 해야 어, 맛이 올라오는 친구들입니다. 그릭 요거트는 이렇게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어, 요게 꾸덕꾸덕한 거하고, 네, 그냥 좀 우리가 보는 요거트 같은 거, 요 두 가지가 있고, 있고 요 두 개를 섞었을 때가 가장, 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음, 요거랑 어, 이 대 일 정도로, 어, 이 대 일 정도로 섞어 주시고요. 어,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느냐? 음, 오이를 활용한 요리다 보니까 오이가 들어가겠죠. 요거는 이제 한번 소금에 살짝 절여 놓을 거예요. 절여도 되고 안 절여도 돼요, 사실. 어. 네, 살짝 한 꼬집 반이요. 음. 이렇게 절여주고요. 자, 요 딜이에요. 딜. 차지키 소스. 네, 딜. 차지키 소스에서 허브예요, 허브. 음, 차지키 소스에서 굉장히 중요한 아이입니다. 음. 만드는 거 간단해요. 그냥 간마늘 넣고요. 얘 넣고 오이 넣고 휘휘 저으면 끝나요. 아, 레몬 주스 넣고. 어. 자, 오 분 지난 겁니다. 어. 자, 오 분 정도 되면은 음, 물이 많이 나올 거예요. 어, 절이면. 그래서 음, 한번 짜주시고, 키친타올 없다고 휴지 갖고 하면 안 됩니다. 어, 휴지 다, 다 붙어요. 오이. 그리고 레몬 주스 살짝. 어우, 엄청 꾸덕해. 음. 이게 지금 먹는 거하고 한 이삼십 분 냉장고에 뒀다 먹는 거하고 다음날 먹는 거하고 맛이 달라요.
음.
어.
식빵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
맞아요. 샌드위치에도 많이 먹어요. 이게 또 한국 사람들은 좀 단맛을 많이 좋아하잖아요. 어, 꿀을 첨가하셔도 돼요. 어, 아, 너무 시다, 막 요렇다 하시면은, 어, 물엿이나 이런 거 말고요. 꿀이야, 꿀. 어, 꿀 넣으셔야 돼.
두 개 다 한번 맛을 보면 되겠다. 다 맛있어.
음. 요렇게 소스는 요 앞에다가 일단 놔둘게요. 자, 그 다음에는 뭘 할 거냐? 팔라펠. 얘도 냉장고에 넣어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팔라펠. 보시면은 테이블에 요렇게 한 캔씩 있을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저는 요걸로 쓰고,
집에 있는 걸 불려서 써도 되는 거예요?
네?
아니면 이게 이거를 아, 그쵸.
어, 불려 쓰면 훨씬 더 좋죠. 어.
삶아서.
네, 맞아요. 하루 정도 불리셔야 돼요. 불리시려면 하루 왼종일 이십사 시간. 그래야지 이제 갈아집니다. 자, 요거 대충 이백 그램이에요. 어, 요거 기술센터에서 진짜 좋은 거 썼거든요. 그러니까 망가뜨리지 말라는 게 아니라 제가 지난주에 손가락 베었어요. 엄청 아파요. 어, 조심하셔야 돼요. 이 날이 진짜 날카롭습니다.
엄청 좋은 거.
닿기만 해도, 닿기만 해도 베일 수 있으니까 꼭 조심하세요. 정말 날카롭습니다.
그러니까, 어, 절대 젓가락으로 넣으셔야 돼요. 어. 그리고 이게 한식은 레시피가 없잖아요. 그냥 각자 알아서 하잖아요. 양식도 좀 냄새를 맡아가면서 어, 나 이 향 괜찮은데? 하면서 양 조절을 하면서 넣으세요. 어, 이게 사실 레시피대로 하면은 어, 누군 맛있고 누군 맛없고 어. 그러니까 이게 어, 고수 싫어하세요? 어, 이거는 이제 고수랑 이태리 파슬리거든요. 세계, 세상에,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는 향신료가 고수예요, 고수. 우리나라에서만 잘 안 먹어요. 예. 근데 전 세계에서, 자, 그리고 양파, 양파 사분의 일 개. 음. 그래서 좀 고수랑 이런 것들은 양을 좀 줄였어요. 혹시 몰라가지고. 원래 초록 색깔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초록 색깔이 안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자, 마늘 한 톨. 얘는 진짜 간단해요. 다 때려놓고 갈면 되거든요. 어. 그리고 원래 빵가루 넣어야 되는데 어, 빵을 넣으면 훨씬 더 맛있겠죠? 음. 음. 소금, 후추, 그리고 올리브유. 자, 지난주에도 들으신 분도 계시지만 새로 오신 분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올리브유에는 두 가지 이제 등급이 있죠. Extra virgin, virgin, 어, virgin pure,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못 들어보셨겠지만 pomace라고 이렇게 네 가지 등급이고요. 제가 가져온 거는 엑스트라 버진하고 퓨어예요. 왜 이 굳이 두 개를 갖고 왔냐? 많은 분들이 이게 좋다고 엑스트라 버진 좋다고 계란 후라이 할 때, 할 때도 쓰시고 그러시는데 어, 안 돼요. 생으로, 어, 예, 생으로 드실 때 쓰셔야 돼요. 사실 예, 발열점이 낮아서 쉽게 타는데 몸에 안 좋대요. 사실 근데 미비해요. 어, 굳이 상관없는데 그래도 어, 만에 하나. 어, 그리고 요 퓨어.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열 압착한 거하고 그냥 이제 저온 압착한 거하고 섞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발열점이 조금 더 높아요. 그래서 요리하실 때는 퓨어 올리브유를 쓰라. 어, 이따 튀길 거기 때문에. 음. 음. 샐러드에는 저거. 어. 참 신기한 재료 많이 들어가죠. 어, 우리나라에서는 잘 쓰지도 않는. 됐고요. 자, 로우.
음. 아, 어, 가장 중요한 거. 어, cumin powder. 어, 이거는 작은 숟가락으로 하나 정도.
네, 베이킹 파우더예요.
어, 요것도 한 작은, 어. 자, 요거는 이제 랩해가지고 냉장고에 한 삼십 분 정도
먼저 먼저.
해서 요거는 잠시 냉장고에 갖다 놓을게요. 얘는 튀겨서 조 소스에 찍어 먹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어. 음. 아직 삼십 분이 안 지났는데 더 지나면 이게 조금 더 붙이기 쉬울 거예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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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옛날에 그 고대 그 십칠 세기 아니다 아니다. 어, 얘는 고대 이집트까지 올라가잖아요. 이제 중간에 어, 이제 기독교 사순절 기간에 고기를 안 먹거든요. 그래서 고기 대신에 먹었던 음식이 이거예요. 요거예요. 이게 시간이 얼마 안 돼서 잘 부서져요. 어, 삼십 분이고 한 시간이고 냉장고에 뒀어야, 둬야 되는데, 어, 그러지 못하니까 잘 부서지니까, 음, 조심히 하셔야 됩니다. 음. 이렇게.
이거 그 어디더라? 아, 저 요 동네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그, 그 주방용품이랑 막 파는 데 있는데 그, 어, 맞아요. 거기서 샀어요. 어, 이쁘죠? 어, 어, 이뻐서 샀습니다. 자랑하려고 갖고 왔어요. 이렇게 올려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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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손님 주면 좋겠, 좋겠죠?
네.
여기다가 아까 고수라든지 파슬리 하나 한 줄 넣어 올려주면 돼요. 그럼 데코는 끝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남았죠? 닭고기, 그리고 수블라키. 어, 맞아요. 튀겨요. 자, 수블라키. 자, 요거랑 어디 갔냐? 오레가노. 어. 그 다음에 올리브유, 소금, 후추, 마늘. 어. 네. 그리고 두 가지예요. 요거트에 절이셔도 되고요. 올리브유에 절이셔도 되고요. 어. 근데 오늘은 팬에다 구워야 되니까 올리브유에다 할게요. 레시피에는 요거트로 써 있을 거예요. 어. 올리브유. 이 수블라키는 요 오레가노가 되게 중요해요. 어, 오레가노. 음, 오레가노를 좀 많이 씁니다. 향신료인데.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음. 당연히 소금, 후추, 그 다음에 큐민, 그리고 아까 파프리카. 이게 파프리카 가루라고 해가지고 마트에서 파시는 거 보면은 그 한글 표시사항을 꼭 보세요. 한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고춧가루예요. 어, 싸요. 만 원도 안 해요. 요거는 요거에 이거만큼의 이만 몇천 원이거든요. 어, 비싸요. 진짜 파프리카는. 어. 그래서 파프리카. 음.
오레가노요? 오레가노.
음. 네, 닭고기요. 자, 이렇게 하고요. 이제 수블라키에 들어갈 야채. 요거는 제가 카톡방을 따로 해가지고 또 정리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내용이 달라가지고. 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자, 토마토.
체크부터 들어오고 싶은데.
자, 오이. 역시, 자, 그리고, 어, 아까 저기 어디야? 샐러드에 쓸 거기 때문에 엑스트라 버진을 쓰는 거고요. 아까 저기 닭고기나 이런 거는 이제 저, 예, 퓨어. 그거는 이제 구울 거니까 튀기고. 음. 자, 올리브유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오레가노. 음. 음. 네, 오레가노가 진짜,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네. 이게 나중에 이따가 제가 진짜 맛있는 레시피 하나 알려드릴게요. 오레가노. 그리고 어디 갔을까? 어. 어, 소금간 살짝 해주고. 사실, 음. 그 다음에, 음. 살짝. 개인적으로 저는 많이 좋아해요. 요 cumin을. 어, 엄청 좋아해요. 요렇게 이따가 요 빵을 구워내서 그 고기랑 같이 이제 곁들여서 요 소스 찍어서 먹는 거예요. 하나 구울 건데, 어, 아까우니까. 음. 얘를 마지막에 한 이유는, 음, 도마에 이제 마지막 고기. 어, 야채 쓸 때는 야채끼리, 야채 쓰고 나서 고기 쓰는 건 상관없는데 고기 쓰고 나서 야채 쓰는 거는, 예, 안 됩니다. 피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그냥, 음. 아까 오레가노 있잖아요. 아까 오레가노를 요 방울토마토를 반으로 이렇게 자른 다음에 올리브유에 오레가노, 소금, 후추 해서 오븐에다가 구워요. 한, 한 백육십오 도에서 한 이삼십 분 구워내면 이렇게 말레, 말라서 오거든요. 그게 이제 저게 sun-dried 토마토예요. 진짜 맛있어요. 그거. 어. 음.
얘는 파프리카 가루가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어, 가루가 금방 탈 수도 있으니까 예, 불은 좀 줄여서. 음. 돼지고기도 해도 되고 양고기도 해도 되고 어, 닭고기로 해도 되고. 어. 음, 요걸로 해야겠다. 그냥 빵만 살짝 구워낼 거. 어. 그냥 얘는 데펴주기만 하면 돼요. 요 pita bread는 안에가 갈라지거든요. 요렇게. 어. 어. 여기다가 얘네들을 넣고 어, 드시면 돼요. 찍어서. 이게 이제 그리스나 이런 쪽에서 또 먹지만은 이게 그 중앙아시아에 전반적으로 걸쳐서 먹는 요리래요. 그래서 종교적인 게 너무 많이 섞여 있다 보니까 어, 이제 기본은 똑같고 고기만 다르게. 개인적으로는 양고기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네, 요게 끝입니다. 어.
고생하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충주의 농업인과 함께해요. 땅과 하늘 모두 함께해요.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주는 충주시농업기술센터.